민간인을 보호하라.
나도 동감이야.
신입, 용기를 보여봐라.
괴물은 알파형입니다. 우리의 적수가 아닙니다.
내 머리 위에
지원을 부탁합니다.
안 보이겠지? 내 머리 위에 맞춤 제작이 많은 도움이 될 거야. D20이다.
고마워.
105mm 포 발사!
고마워.
D20이다. 공격은 명중했나? 좌표 확인!
Teleportation ship의 격파 보고입니다. 뉴욕에서 한 척, 런던에서 두 척의 teleportation ship을 추가로 격추. 우리는 싸움의 주도권을 되찾고 있습니다.
고마워.
그렇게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적의 플랜 A를 막았을 뿐이다. 틀림없이 다음 수를 쓸 거다.
실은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이 plan B를 실행하기까지 조금 시간 여유가 있을 겁니다. 이 틈에 적의 전력을 약화시켜야 합니다.
알았네. 우리도 여기서 승리를 거두겠네. D202 지상부대 지원을 재개한다.
총사령관으로부터 모든 대원에게 전한다. 비행물체 중에 막대한 질량을 가진 초거대 함선이 있는 것을 확인했다. 상공에서 떨어지는 탑은 이 함선에서 사출되고 있다. 우리는 이 함선을 마더십으로 명명했다. 마더십 격침이 우리의 최종 목표다.
그 무식하게 큰 함선 얘기군. 그걸 파괴하면 외계인 놈들도 끝장이란 건가?
적의 모함을 알았으니 격침시키기만 하면 된다. 승산은 있어.
또한 확인된 마더십의 숫자는 총 10척이다. 세계 각지로 흩어져 탑을 사출하고 있다. 우리는 이 10척의 마더십을 반드시 격침시켜야 한다.
그런 게 10척이나 있단 말이야? 아무리 공군이라 해도 10척이나 격침시키는 건.
땅속에서 나왔다고? 괴물은 땅굴을 통해 이동하는 건가? 105mm 포 발사!
마더십이 유럽에 나타났습니다. 시가지 상공에 정지해 있다고 합니다.
뭔가 시작하려는 건가?
저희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마더십 공격 작전을 입안 중입니다.
D2번 지상군의 공격 목표를 지시하라.
공군의 공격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지상에서 접근하면 마더십에 타격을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병사가 된 덕분에 매일 날 수 있어.
지구의 자유 수호 위해 사나이들의 의지와 용기가 필요하지. 명예와 영광을 누리자. 입대하여 다 함께 싸우라.